자, 우리 또 구독, 좋아요, 예, 우리 또 한 번씩 눌러주세요. 누르신 분들. 와, 여기 뭐 폭젠 자리 뭐 널널하네. 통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널널한데. 아, 오케이. 요 자리로 오고요. 어디 보자. 탈 것. 어, 영웅 세 마리. 일곱 번 실패. 전설 도전은 아직까지 없으시고. 그로아도 여섯 마리. 저보다 많으시네요. 희귀 다섯 번 실패하셨고, 직업이 일곱 마리. 음, 어, 두 장만 더 있으면 전설 도전. 전설 도전 좋습니다. 악세 좋네요. 십 강, 팔 강, 칠 강, 육 강. 와우, 십 강 귀걸이, 칠 성물에 머리 뚜껑은 우리 또 오 강 이렇게 끼고 계시고, 파괴자 오, 육 강 세트 섞어서 착용하고 계시고요. 인장 팔 강에 좋습니다. 뽑기권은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거는 까는 거 아니죠? 요거는 본주님께서 모으시고 계시는 거죠? 골드에 인장. 와, 우리 또 보스 잡으셔가지고 또 열심히 모으고 계시나 보네. 성물에 대행자, 아, 다 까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함선, 장신구, 공원. 대행자 먼저 한번 까볼까요? 대행자? 근데 여기서 뽑기권을 주거든요. 뽑기권. 한번 이십 개씩 나눠서 한번 까봅시다. 축복받으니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뽑기권이 그래도 나와줬으면. 아, 뽑기권 한 개 나왔네. 축복받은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그로아, 그로아 뽑기권 하나 나왔구나. 좋아요. 한번 오늘 또 본주님께서 또 지금까지 힘들게 모으신 거 요거 하나하나 한번 까봅시다. 재수 좋으면은 여기서 영웅 드신 분들이 있거든요, 실제로. 또 저희 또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월드보스 잡고, 어, 월드보스 잡고 보상 상자에서 영웅 잉크나 뭐 영변 이런 것도 뽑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뽑기권에서 불빛만 들어오면은 뭐 기대해볼만 하죠. 솔직히 요거 한 장짜리들도 열한 장씩 이게 오픈할 수 있는 기능을 편의성 개선을 해줘야 되는데 애들이 돈은 벌고 싶은데 일은 하기 싫으니까. 야, 여기다 나옵니다. 아, 이게 나온다고요? 지금까지 월드보스 뽑기권들을 많이 모으신 분들을 몇 번 봤는데 제가 다 깔 때마다 불빛이 안 들어왔거든. 야, 월드보스 뽑기권에서 불빛이 들어오네요. 최소 희귀, 최대 영웅입니다. 제발 이왕 불빛 들어온 거 본격적으로 뽑기권을 뽑기 전에 영변 하나 뽑고 가면 좋겠네요. 갑니다. 쓰리, 이, 일. 아, 역시 희귀. 그래도 장판 좋아요. 네, 우리 또 스펙업에 도움될 만한 우리 또 장판 좋습니다. 자, 생명력. 생명력 자연회복. 첫 스타트 나쁘지 않네요. 혹시 여기서 불빛이 들어온다. 신기하네. 또 여기 상자에서 또 제가 또 영웅잉크를 먹어봤죠. 어, 영웅잉크를 확실히 먹어봤기 때문에 모릅니다. 아, 꽝이네. 이십 개씩 나눠서 해볼까? 이십 개씩 나눠서, 아, 여기서 나오는 영웅잉크는 거래가 가능한데, 어? 안 나오네. 아, 아쉽다. 마지막 한번 제발. 쓰리, 투, 원. 안 나오네요. 아, 안 나오네. 자, 그러지만 본 게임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그러면 음, 본 게임으로 직업이 메인이니까는 할 것 먼저, 할 것 먼저 한번 가봅시다. 고급 네 장, 고급 세 장, 고급 세 장. 그래도 영변씨 두 개만 나와주면은 전설도전 가시는데, 아, 몇 개 안 돼가지고 불빛이 안 들어오나 보다. 괜찮아. 자, 요게 메인이죠. 여기서 영변 두 개 나와주면 됩니다. 아, 올건빵. 고급 두 개. 열 번 정도 누르면은 씨, 그치. 불빛이 열 개 눌러가지고 불빛이 한 개는 들어와야죠. 한 개 이상은. 제발. 자연산 첫 번째 영웅. 쓰리, 투, 원. 오케이. 야, 자연산 첫 번째 영웅 가져갑니다, 본주님. 아, 좋아요, 좋아요. 아니, 캐릭터가 나쁘지 않네.
맞서 싸운다.
일단 자연산, 자연산 한 마리 가져가시고 게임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 좋은데요. 아니, 불빛 하나 들어왔는데 바로 그냥 영웅 한 마리 나와주네. 요렇게 또 나와주면 너무 좋죠. 야, 하나만 더 있으면 어떻게 한번 재뽑기 한번 해보고 전설도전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자, 우리 또 불빛이 일단은 뭐 고급 다섯 장, 고급 세 장, 고급 네 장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스 샷이다. 자, 한 번 더 왔거든요. 두 번째 영웅 쓰리, 투, 원. 아, 장판. 오, 다시 한번. 자, 빠르게 한번 가볼까요? 쓰리, 투, 원. 아, 아, 아깝다. 아, 불빛이 연속으로 들어와 줬는데 킥이네. 요렇게 해가지고 명중일, 어, 바위 피해 일, 요렇게 두 개 올라갑니다. 그래도 뭐 사냥할 때 도움될 만한 컬렉션이 올라가서 다행이네요. 사냥할 때 도움될 만한 컬렉션이 올라가서 다행이고, 여기서 좀 그래도 좀 잘 나와줘야죠. 어, 여기서 조금 그래도 중복 하나, 중복 하나, 그렇지, 중복 하나, 중복, 어, 장판. 활제기 장판은 본주님의 스펙이 올라가신다고 보면 됩니다. 장판 하나, 그렇지, 다시 한번 장판 하나. 장판 많이 깔리네요 오늘. 중복 하나, 마지막 하나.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피해 감소, 당기기 적중, 마법 치명타 추가 피해, 활력 칠십에 뭐 명중일 좋은 거 올라가네요. 피브이 명중, 무기 공격력 증폭까지, 활력 자연. 야, 정신이 기술 공격력 증폭 좋은 거 많이 올라갑니다. 좋았어. 몇 개 올라간 거야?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두 개, 열두 개 컬렉션 올라가시고요. 요것도 two shot이네요. 요것도 two shot인데, 아, 바로 한번 가볼까? 바로 좌 먼저 갑시다. 본주님의 두 번째, 두 번째 영웅이 나와 있을 것인가? 제발. 쓰리, 투, 원.
영웅 스승의
오케이! 두 번째 영웅 가져가십니다, 본주님. 와, 아니, 영웅 잘 나오네요.
어둠도 언
아, 이러다가 오늘 잘하면 뭐 전설도전 보겠는데, 이거.
내가 반드시 있어.
아니면은 장판 까셔도 좋아요. 장판 깔아도 좋습니다. 뽑기권이 많은 뭐 대규모 컨텐츠도 물론 잘 나와야 되겠지만은 이런 소규모 소소한 컨텐츠에서 영웅이 잘 나오면은 굉장히 기분이 좋죠. 한 번 더 영웅 쌍번개 가져가 봅니다. 쓰리, 투, 원. 아, 아쉽네요. 장판 장판.
와, 원거리 피해 감소에 추가 피해 이. 아니 뭐 영웅도 잘 나오고 컬렉션도 잘 나오네. 근데 웃긴 거는 얘, 얘 이름이 용사야. 이름을 너무 대충 짓는 게 아닌가. 와, 저 어떻게 뭐 캐릭터 이름이 용사냐? 어디 갔냐? 선인, 선인도 있네. 자연술사, 비전술사, 길잡이, 용사. 미치겠다. 와, 맞아요. 그 다음은 그로아로 가봅시다. 그 다음은 그로아로 한번, 어, 그로아가 굉장히 잘 안 뜨는 편이거든요. 얘는 두 개씩 가볼까요? 워낙 안 나오니까는. 한 번에 갑시다. 에, 역시 그로아 잘 나오질 않네요. 근데 원래가 또 그로아가 또 잘 안 나와서, 어. 요것도 한 장만 나와주면은 영웅 도전이거든요. 아, 오, 좋아요. 일단 영웅 도전 확정. 장판이나 좀 깔았으면 좋겠는데 장판은 안 되네. 지금 탈 것이 총 세 마리 쓰시구나. 허허, 개인적으로 물개 나왔으면 좋겠네요. 영물 라즈나스 아니면은 뭐 흑마. 어, 어디 갔냐? 주두라. 그 둘 중 하나 나오셨으면 좋겠는데 한번 가봅시다. 성공확률 십팔 퍼센트. 본주님의 세 번째 영웅일 것이냐 아니면 영웅 두 마리로 끝날 것이냐 갑니다. 쓰리, 투, 원. 자자자, 본주님 과연? 어! 아, 안되네요. 오, 물개는 물개 나왔네. 아니, 물개 나와달라 그러니까는 진짜 물개 나왔네요. 용감한 뮬리오 컬렉션 봅시다. 명중일, 원거리 공격력 일, 바위 피해까지. 얼마를 투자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오늘 컨텐츠 이 정도면은 성공적입니다. 그니까는 빨간 물개가 아니고 파란 물개가 나왔네. 아니, 물개는 물개 나오긴 했네요. 나와달라니까. 좋습니다. 요거 영웅 두 마리 어떻게 할까요? 일단은 범주님께서 이거 확정, 재뽑을 하지 말고 확정을 해달라고 하십니다. 야, 피해 감소. 오늘 명중 컬렉션이 많이 올라가네요. 지금 명중 오 이상 올라간 것 같아요. 어, 명중 오 이상 올라갔고 생명력 삼백에 힘 이.
만다이아 빼고 써달라. 알겠습니다. 여기 서버는 잠깐만, 여기 서버는 이게 얼마 정도 하나? 어, 천구백 다이아. 그럼 요거 일단은 두 개 사고요. 요거 두 개 사고, 뭐 새로 생긴 건 없지? 사천 다이아짜리 어딨어. 요걸 그나마 사는 게 낫죠. 오케이, 요거 세 개 삽시다. 제가 보기에 전부 다 직업으로 가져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직업으로. 딱 만천 다이아 남겨드렸습니다. 만천 다이아 남겨드렸고, 자, 그럼 어디 한번 이제 제이 라운드, 어, 또 제이 라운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직업으로 바꿔주고요. 요것도 직업으로 바꿔주고, 요거 반반씩 가보죠. 반반씩. 자, 아, 안 나오네. 행운의 증표가 나와야지 좀 다이아를 버는데. 마지막 쓰리, 투, 원. 행운의 증표! 안 나오네요. 빌어먹을 재물 좋습니다. 재물 좋고. 자, 그러면 어디 한번 세 번째 영웅 나와줄지 안 나와줄지 모르겠지만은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첫 단추부터 우리 또 불빛이 들어옵니다. 쓰리, 투, 원. 아, 희귀. 장판. 어우, 뭐, 장판이 많이 안 깔려 있어가지고 장판 많이 나오고 좋네. 어, 좋아요. 첫 단추부터 우리 또 불빛이 나와줬으니까는. 와, 오케이님 서버는 행운의 증표가 삼천 다이아가 넘어. 지려버리네. 제발. 한 마리만 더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 아, 영웅 한 마리만 더 먹고 싶다. 어? 고급 세 장, 고급 네 장. 에헤이, 고급 네 장. 자, 한번 쉬었다가, 어, 체력 이에 물약 회복량이 체력도 육 단위로 방어력이 올라갑니다. 어, 올건빵 씨. 어, 고급 일곱 장. 와, 근데 올건빵은 심하다. 고급 세 장. 자, 불빛 하나도 안 들어와 주나요? 올건빵. 고급 네 장에 고급 하나. 아, 우리 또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와, 고급 일곱 장, 여섯 장. 칼라나는 좀 다르죠? 칼라나는 진짜 잘 나와줘야 됩니다.
근데 얘네들이 좀 양념친 게 있어요. 현금 주고 뽑는 뽑기권은 확률이 좀 더 높고요. 다이아 주고 뽑는 뽑기권들은 확률이 조금 아쉽긴 해요. 그래도 불빛 하나 들어왔네요. 찬란한에서. 최소 희귀, 최대 전설 영 점 영일 퍼센트 뚫어드리고 싶습니다. 제발. 쓰리, 투, 원 갑니다. 아, 희귀. 아, 자연산 영웅은 물 건너갔네요. 음, 자연산 뭐 영웅 전설은 물 건너갔고, 합성으로 최대한 희귀를 많이 뽑아서 영웅, 영웅을 뽑는 거에 목표를 좀 가져가야 되겠습니다. 어우, 그저 세 장 넣어가지고 시 한번 돌릴 때마다 희귀 한 장씩은 섞여 있어야. 이거 제 캐릭 아니에요. 우리 또 컨텐츠, 감사하게도 컨텐츠를 맡겨주셔가지고 컨텐츠입니다. 컨텐츠. 아, 또 중복 잘 나와주고 있거든요. 쌍번개, 장판 하나, 중복 하나, 방어력 일, 활력 자연회복 삼. 좋다, 좋아. 근거리 치명타. 요렇게 하면 또 아까처럼 똑같이 two shot이네. Two shot. 여기서 세 번째 영웅을 가져가셔야 되는데, 이번에는 리스를 하면은 캐릭터가 보이니까 안 되고, 예, 또 캐릭터 안 보이는 걸 또 원하셔가지고 바로 갑시다, 이 상태로. 아까는 좌 먼저 했으니까는 지금은 중앙 먼저 가봅시다. 이번에도 둘 중 두 개 중에 한 마리는 영웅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쓰리, 투, 원! 제발 하나만 더. 하나만 더! 아이고, 아깝네. 장판 올라갑니다. 그래도 치명타 추가 피해, 생명력 자연회복. 요렇게 해가지고 영웅 두 마리로, 네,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아쉽네요. 이번에는 영웅이 안 나와가지고, 어, 처음에 나왔을 때 좀 멈추던가 했었어야 됐는데, 그래도 뭐 장판 깔고, 어, 장판 깔고 실패 횟수 올렸으니까 뭐 두 장만 더 있으시면은 우리 또 첫 번째 전설 도전 가져가시네요. 좋습니다. 우리 또 컨텐츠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빠르게 로그아웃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